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이 시간에는 익모초에 관한 전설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익모초 전설입니다. 옛날 어느 산골 마을에 어머니와 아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을 낳은 뒤부터 웬일인지 항상 배가 아팠지만 집의 형편이 너무 어려워서 제대로 치료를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효성이 지극한 아들은 자라나서 어머니가 고생하는 것이 항상 마음에 걸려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모아 약을 지어서 어머니한테 드리니 어머니의 몸은 점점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약을 사드릴 만한 형편이 못 되었던 아들은 자기 자신이 직접 어머니의 병을 치료할 약초를 캐고 싶어 산을 이리저리 헤매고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어떤 약이 어머니 병에 좋은지 알 수가 없고 또 누구에게 물어볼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아무리 찾아봐도 어머니의 병을 고쳐드릴 약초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은 이번에 꾀를 냈습니다. 바로 어머니의 약을 지어주었던 의원의 뒤를 밟아 약초가 있는 곳을 알아내기로 한 것입니다. 그리하여 의원의 동태를 살피다가 어느 날 그 의원이 산으로 약초를 캐러 가기로 하자 그 옆에 나타나서 자기가 의원을 모시고 가겠다고 하며 의원이 약초를 캐기 위해서 가져가는 도구를 짊어지고 따라가게 되었습니다. 아들의 효성과 또한 아들의 집 형편을 잘 아는 의원은 아들을 데리고 가면서 어머니에게 좋은 약이 어떤 것인지를 말로 잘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러나 해필 그날 그 어머니한테 좋은 약초가 산에 없어서 실물을 보고 가르쳐 줄 수가 없었습니다. 말로만 듣던 그 약초를 캐러 아들은 산을 이리저리 헤매다가 여러 날이 지나고 드디어 약초가 있는 곳을 찾아냈지만은 그 말로만 들었던 탓에 이원이 어떤 풀을 가르치는지 도저히 잘 알 수가 없었습니다.
안타까워하며 약초를 알아낼 궁리를 하던 아들은 이원이 말한 꽃과 잎을 생각하며 그것과 거의 비슷한 약초의 뿌리를 캐서 산에서 내려와 자기 집에 뜰에 심고 그 약초를 어머니한테 즙을 만들어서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정말 어머니의 몸이 점점 회복되는 것이었습니다. 그 후로 아들은 어머니를 이롭게 하는 풀이라는 뜻에서 유익하다는 뜻의 익자와 어머니라는 뜻의 어머니 모자를 합쳐서 약초의 이름을 익모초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이 익모초를 먹은 그 어머니는 건강을 회복해서 행복하게 잘 살았다고 합니다. 옛날 내가 어릴 때도 우리 집에서도 더위를 먹거나 여름철에 식욕이 없고 배가 더부룩하고 아프면 이 익모초를 뜯어와서 저녁에 생즙을 내서 그 사발그릇에 담아가지고 장독 위에 얹어두고 밤 이슬을 맞추은 다음에 그 다음 아침에 마신 기억이 납니다. 올해 내 나이가 90을 넘었으니까 아마 80년 전 일입니다. 옛날에는 약도 이원도 귀해서 이렇게 우리들은 살아왔습니다. 거기에 비하면은 우리는 의료보험도 잘 돼 있고 의료시설도 잘 돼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여기 사진에 보는 이 그림이 익모초의 꽃대입니다. 익모초의 풀잎은 마치 그 쑥과 같이 비슷하게 생겨 있습니다. 그러나 쑥보다가도 조금 더 크고 광택이 있고 꽃대는 이와 같이 쭉 뻗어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꽃이 이렇게 피기 시작합니다. 익모초 잎은 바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쑥하고는 조금 비슷하지만은 모양이 좀 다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